여러분과 소통하는 방법으로 여러분들 5학년 여러분들 모두의 구글 계정을 만들어 놨습니다. 학교 계정이고요. 먼저 여러분 태블릿을 사용하는 경우 다음과 같이 먼저 밑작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내려서 옵션에 들어가면은 내려보면은 여기 계정 및 백업이라고 있습니다. 여기를 누르고 계정을 누르고 계정 추가. 가급적이면은 다른 구글 계정이 있으면은 그거 없애고요. 아니 뭐 부모님 거 쓰고 있으면 <laughs> 당연히 남겨도 되겠지만 계정을 추가하고 구글 계정을 눌러줍니다. 여러분들 계정이 어떤 규칙을 가지고 있는지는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이따가가 아니구나. 지금 얘기해줘도 되군요. 21학년도 5학년 몇 반? 저는 5반, 5학년 5반이라서 55 했는데 5학년 1반이면 51 되겠어요. 저는 99번. 연습용으로 학생을 하나 만들어 놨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21학년도 5학년 3반 8번이면 2153, 지울게요. 5학년 3반 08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저는 연습용이니까 5학년 5반 99번이고요. 골뱅이 치고 영어로 갈월, 갈월 쓰고 점 찍고 ICE, ice, es.kr입니다. 이게 여러분들의 구글 계정이에요. 막 이거 똑같이 쓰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은 달라요. 21학년도 5학년 몇 반 몇 번, 뭐 4번, 뭐 4반에 4번이면 215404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뒤에 골뱅이 갈월.ices.kr은 똑같고요. 다음을 눌러주면은 저는 이름을 이렇게 지어놔서 그런데 아마 여러분들은 5학년 몇 반 몇 번 자기 이름이 제대로 뜰 거예요. 여러분들 비번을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초기 비번은 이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 지금 키보드 보면은 영어랑 한글 같이 보이죠? 만약에 여러분 여기 이름이 만약에 지민이라고 해볼게요. 지민이. 그럼 여기 지읒이 W죠. W, 그 L, 민이니까 L, 그리고 미음이죠. 미음이면은 여기 A, L, S. 그러니까 지민 쓰면 되는 거예요. 영타로 지민. 그렇게 쓰고 만약에 지민이가 4번이다. 지민 04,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지민 04 그리고 느낌표 2번 느낌표 느낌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이름을 이렇게 영어로 쓰고 그리고 자기 번호를 붙이고 4번이면 4만 붙이지 말고 04로 지민 04 느낌표 느낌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초기 비번을 만들어 놨으니까 그렇게 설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이제 주의할 점이 뭐 이름을 쓸 때 바로 여기서 쓸 수 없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 그 해령이처럼 해 같은 경우에 이걸 한번 눌러야지 해가 될 거거든요. 그러니까 대문자가 들어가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해령이면은 처음엔 G게 아니 처음엔 G겠죠. 히읗이니까. 근데 해가 되려면은 여기 P에다가 대문자가 들어가야 됩니다. 해, 령, 령 이런 식으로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이름을 키보드에서 말 그대로 치면은 이렇게 대문자를 쳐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대문자까지 주의해서 이렇게 친 다음에 자기 번호 18번이면은 해령 18 느낌표 느낌표 이게 여러분들의 비번입니다. 그럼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뭐야, 이러면은 비번에다 규칙이 있다는 소린데 그러면 친구가 내 비번 알아갖고 마음대로 장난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됩니다. 왜냐면은 이건 초기 비번이고요. 여러분들이 비번을 바꿀 수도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자기 비번이 유출된 것 같다. 그러면 선생님한테 이야기하면은 비번 자체를 순식간에 바꿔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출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지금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거 연습용으로 만든 거라서 제 걸 치겠습니다. 이건 물론 가릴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네, 여러분들 이 태블릿이 로그인이 된 겁니다. 로그인이 이런 식으로 로그인을 먼저 해주시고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학교 계정으로 다양한 활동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구글 클래스룸 설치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먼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클래스룸이라고 검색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글로 쳐도 잘 나와요. 아니, 이런 게 나와? <laughs> 클래스룸을 검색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글 클래스룸 나오죠? 눌러서 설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설치가 끝났습니다. 설치가 끝났으면 열기를 눌러주세요. 뭐 중요한 거 아닙니다. <laughs> 아까 이 계정을 쓰기로 했었죠? 자기가 선생님이 알려준 그 계정을 쓰고 확인을 누르면은 여러분들 역할 학생이죠? 학생을 누르고 자, 여기 보이십니까? 여기 벌써 5학년 과학 여기 들어가실래요? 마실래요? 이런 걸 물어보는 게 떠요. 여러분들은 한 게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벌써 5학년 과학 뭐가 됐을까요? 제가 여러분들 5학년 전체의 구글 계정을 이미 입력을 해놓고 초대하기를 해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참여하기를 바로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 구글 5학년 과학방에 초대가 되는 것입니다. 저는 전담 교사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뭐 이거 가지고 아주 복잡하게 뭐 그런 걸 할 생각은 없고요. 그런데 이런 걸 왜 만들었냐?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만들었습니다. 하나는 이런저런 이렇게 과제를 조금 더 풍부하게 할 때 구글 문서를 사용해서 하면은 좋은 게 있어가지고 구글 문서를 좀 활용하고자 만들었고요. 두 번째는 이 구글 요 툴을 통해서 우리 서로 의견을 주고받는 형태의 수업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과제를 좀 이걸로 좀 더 풍부하게 해보고 그리고 이거를 의견을 주고받는 그런 두 가지 용도로 이 클래스룸을 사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작년과 달리 전담 교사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 이거 왜 이렇게 복잡하게 뭐 전담 수업 따위를 이렇게 하냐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사실 여러분들 뭐 이거 안 해도 됩니다. 안 해도 뭐 여러분들 뭐 성적으로 초등학교는 그런 곳이 아닌 것 같아요. 뭐 안 하면은 뭐 성적으로 벌을 줄 테니까 그렇게 알아. 그런 건 교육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조금 더 과학 수업을 잘 해보려고 이런 준비를 하는 거고, 여러분들이 그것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면은 함께 참여하는 거고, 그게 아니다 싶다. 그리고 귀찮다. 여러분들이 안 한다 그래도 뭐 제가 어떻게 하겠어요. 그런 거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뭐 나 너 이거 안 하기만 해봐. 뭐 이런 식의 감시는 교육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5학년 과학방을 통해서 물론 기본적인 수업은 담임 선생님께서 운영하시는 이학습터 위주로 운영이 될 거예요. 저도 단방향 수업 같은 거 올릴 때 이학습터를 위주로 많이 올릴 거고요, 당연히. 그런데 그 이학습터와 함께 그 이학습터 끝쪽에 이게 링크를 걸어서 클래스룸에 들어와서 할 수 있는 뭔가를 제시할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럴 때 이학습터와 함께 클래스룸을 이용해서 활동을 하면은 여러분들 이런저런 과학 실력을 더 키우는 데 도움도 되고, 음, 그리고 뭐 구글 툴 자체를 익히는 것도 여러분들 쓸모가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거 뭐 대학생들도 많이 쓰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모로 도움이 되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클래스룸, 이건 중요한 건 아닌데 여기 클래스룸 생겼죠? 꾹 눌러가지고 바탕화면 쪽에 이렇게 하나 같이 만들어 주면은 이렇게 들어가기 편할 것 같습니다. 자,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면은 언제든지 과학 선생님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